네, 안녕하세요. 두산로보틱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우선 오늘 두산로보틱스가 68,600원으로 또 한 번 어제에 이어서 추가적으로 조정을 받았죠. 사실 이제 오늘 같은 경우는 저는 웬만하면 진짜 지켜줘야 되는 중요한 자리라고 생각을 했는데 좀 아쉬워요. 지금 두산로보틱스의 차트를 보시면 이제 이번 연도 1월부터 수급이 들어왔고 주가가 본격적으로 상승을 하는 동안에 20일 이평선을 깬 적이 단 한 번도 없었거든요. 이제 화면 잘 보시면 연두 색깔 선 보이시죠? 제 차트에는 20일 선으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 자리를 깬 적이 없었는데 오늘자로 처음 이탈 나왔어요. 뭐 물론 20일 이평선을 깼다고 주가가 갑자기 뭐 폭락을 하고 앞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뭐 사라지고 이런 건 전혀 아니지만 차트가 망가진 게 조금 아쉽다. 그나마 이제 좀 다행인 부분은 20일 이평선 다음에 보통 우리가 뭐 60일선, 120일선 이런 거 많이 보잖아요. 중장기 이평선이랑 크게 이격도가 막 벌어져 있고 심각할 정도로 차이가 나진 않기 때문에 어차피 여기까지 내려오면은 반등은 무조건 나올 거거든요. 금액으로 보면은 66,000원 정도 되겠네요. 이 노란 색깔 120일 이평선과 주황 색깔 60일 이평선이 수렴하는 자리, 그냥 여기 찍고 나서 반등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 일단 두산로보틱스가 최근에 계속 흐름이 꺾이고 있는데 우리가 네이버에 아무리 검색을 해보고 로봇에 대해서 아무리 열심히 막 찾아봐도 악재라고 할 만한 게 전혀 없는데 주가만 빠집니다. 자, 오늘은 그 이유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거고요. 영상 본격적으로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우선 두산로보틱스가 계속 내려가는 이유를 설명을 하려면 사실 종목을 분석할 게 아니고 글로벌 증시를 봐야 돼요. 지금 다우존스 흐름을 보시면 언제부터 꺾였냐면 지난주 수요일부터 흐름이 꺾였죠. 지난주 수요일부터 계속 조정을 받고 있고, 그 다음 나스닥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지난주 수요일부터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고, S&P 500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주 수요일을 기점으로 해서 미국 증시가 지금 못 버티고 빠지고 있어요. 근데 상대적으로 국내 증시가 잘 버티고 있긴 하지만 그렇다고 미 증시가 빠지는데 계속해서 올라가고 무조건 주가가 버틸 수는 없거든요. 그러면 지금 미국 증시는 왜 대체 지난주부터 해서 계속 밀리고 있냐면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 첫 번째로는 물가 상승이랑 경기 침체가 동시에 겹치는 이제 스태그플레이션이라고 하는데, 이 스태그플레이션 우려로 인해서 미국의 경제가 뭐 심각하다, 앞으로 전망이 안 좋아질 거다. 자, 이런 심리가 지금 반영되고 있고, 두 번째는 이번 주에 나오는 중요한 일정들이에요. 엔비디아의 실적 발표가 있고, 그 다음에 미국의 PCE 지표 발표가 있고, 그 다음 또 세 번째로는 관세 이슈가 있죠. 이제 미국이 멕시코랑 캐나다에 관세를 부과한다고 했는데 뭐 극적으로 타협이 돼서 한 달간의 유예 기간이 생겼잖아요. 근데 이게 얼마 안 남았거든요. 그래서 이번 유예 기간이 끝났을 때 미국이 실제로 관세를 부과하는지 뭐 이런 이슈까지 겹치고 스태그플레이션 이슈 겹치고, 그 와중에 나스닥이 계속 빠지니까 비트코인도 못 버티고 계속 밀리고 있죠. 그래서 지금 두산로보틱스가 내려가는 이유는 사실 종목에서 찾을 게 아니고요. 글로벌 투자 심리 자체가 지금은 많이 불안하다. 근데 우리가 여기서 잘 생각해 봐야 될 게 뭐냐면, 제가 지금까지 설명했었던 이런 내용들이 연속성이 나올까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스태그플레이션 우려? 미국의 경제지표 때문에 그렇거든요. 다음 지표가 나올 때 잘 나오면 이 얘기는 쏙 들어갑니다. 항상 그래 왔어요. 그 다음 엔비디아의 실적 발표? 실적 발표 전후로는 이슈가 되겠죠. 근데 발표하고 나면 그냥 끝나요. 잘 나오면 오히려 대박이겠죠. 근데 안 나오더라도 이미 실적에 대한 내용이 지금 어느 정도 반영이 됐잖아요. 선반영된 겁니다. 그리고 뭐 PC도 그렇고 관세도 그렇고 발표가 되는 그 날에는 하루 이틀 변동성을 만들지만 이러한 이슈들이 한 달, 두 달 동안 오랫동안 지속되진 않아요. 그럼 결국엔 지금 제가 계속 언급했던 이 내용들은 어차피 해소가 되는 단발성 악재다. 실제로 두산로보틱스에 문제가 있어서 내려가는 거였으면 하락하는 구간에 거래량을 수반하면서 갔을 거예요. 근데 오늘자로 거래량이 그냥 아예 죽어버렸습니다. 지난주에도 많이 줄었다고 생각을 했는데 지난주보다 오늘 같은 경우는 거래량이 70% 수준밖에 안 돼요. 올라갈 때 들어왔던 돈에 비하면 내려갈 때는 너무나 초라하죠. 근데 이게 나쁜 게 아니에요. 오히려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엄청나게 매도세가 많이 나왔고 메이저들의 수급이 빠르게 빠졌으면 더 최악의 조건이었겠지만 지금은 어떻게 보면 당연하게 받아야 될 조정을 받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흐름에는 큰 문제가 안 될 거다. 결국에는 이 저점 라인 있잖아요. 계속해서 저점이 올라가고 있는 이 추세 라인만 어느 정도 지켜주고 다시 한번 반등의 흐름이 나온다면 그래도 이러한 모습을 이어갈 수 있기 때문에 지금까지 내려갔었던 이유가 특별한 악재가 아니었고 이 문제가 어느 정도 해소가 되면은 자연스럽게 그냥 이 흐름을 유지하지 않을까. 저는 일단 이런 관점으로 보고 있고요.
우리 주주분들도 지금 나오는 하락 당연히 걱정되고 신경 쓰이시겠지만 제가 얘기한 거 쭉 들어보니까 어때요? 생각보다 별거 아니거든요. 이게 어쩔 수가 없는 게 이게 전체적으로 하락장이 나올 때는 조그만 악재만 하나 나와도 온갖 호들갑을 떨면서 막 무너질 것처럼 하지만 막상 상승장이 나오죠? 이런 얘기 쏙 들어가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두산로보 같은 경우는 지금 자리가 내가 물량을 조금 싸게 담아갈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 뭐 나중에 또 주가 막 급등했을 때 부랴부랴 들어간 다음에 위에 찍고 나서 내려오면은 또 밑에서 손절하고, 내가 손절하고 나니까 그 다음에 또 밑에 저점 찍고 나서 반등 나오고, 자, 이런 경험 하지 마시고요. 그냥 일단 지금은 흐름 더 지켜보시면서 내가 뭐 추가 매수가 필요할 정도로 평단가가 조금 높다 하시는 분들께서만 추가 매수 진행하시면 당장 대응에는 큰 문제가 없어 보이니까 이 내용 꼭 기억을 해주시고요. 우선 여기까지 내용 잘 따라오셨으면 구독이랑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또 오늘 혹시라도 제 영상을 처음 보고 구독 버튼을 방금 눌렀다, 자, 이런 구독자분들 계시면 저희 채널은요, 제가 유튜브 채널 성장에 도움을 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보답의 의미로 중요한 타점이 나왔을 때 방송을 통해서도 매수해라, 매도해라 이렇게 브리핑을 드리지만 조금 더 디테일한 타점을 잡으실 수 있게끔 실시간으로 문자 한 통씩 드리거든요. 근데 그래도 제가 방송을 하는 사람인데 그냥 아무렇게나 보낼 수는 없잖아요. 말 그대로 중요한 자리에 왔을 때만 드립니다. 뭐 예를 들어서 보여드리면, 자, 밑에서 노란 색깔 화살표가 나오면 일반적으로는 세력의 매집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서 매수하고 올라가고 매도 신호가 나오면 주가는 빠지고, 다시 한번 매집 신호가 나오면은 주가는 반등을 하고 일정 수준 고점을 찍으면 매도 신호가 나오고, 자, 이걸 우리가 확인을 하고 그에 맞는 대응을 하기 때문에 내가 뭐 아무런 정보도 없이 내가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로 매매하는 것보단 훨씬 더 좋은 결과 기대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세력들의 움직임에 따라서 사는 자리, 파는 자리 확인하고 매매하실 분들은 자, 위에 나와 있는 제 번호 7775번에 8354번호로 다른 내용 필요 없이 그냥 두산이라고 확인할 수 있게끔 종목명 남겨주시면 앞으로 중요한 타점 나왔을 때마다 문자 드릴 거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문자 한 통씩 남겨주시고요. 실제로 저희 구독자분들께서는 이 세력 타점을 받아서 굉장히 많은 수익들을 보고 계시는데 이에 대한 예시 하나만 보여드리고 오늘 두산로보 내용까지 한번 정리해 볼게요. 제가 이제 타점을 잡는 구간이 어디냐면 노란 색깔 화살표가 나오면 매수의 관점, 파란 색깔 화살표가 나오면 매도의 관점으로 보거든요. 지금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최근에 한 달 사이에 무려 주가가 3배 가까이 급등을 하고 있는, 현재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인데요. 자, 이 종목도 잘 보시면 노란 색깔 화살표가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나와 있죠. 그리고 항상 이 매수 화살표가 나올 때마다 주가 반등이 나왔던 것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력들이 지금 주가를 어떻게 운전을 하고 있고 얘네가 물량을 팔고 있는 건지 담고 있는 건지 이걸 확인하는 게 정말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이런 내용들을 방송을 통해서 제가 브리핑을 하지만 방송 보고 매매하면 늦잖아요. 한화오션 같은 경우도 최근에 여러 가지 이슈가 겹치면서 급등이 나오니까 제가 분석하고 관리하고 있는 종목이 아니고 그 전부터 이 노란 색깔 매수화살표가 12월 20일자에 나왔었거든요. 이 전날에 바로 영상을 찍어서 올렸습니다. 자, 실제로 제가 유튜브 채널에 올린 한화오션 영상이고 12월 19일자에 올렸던 내용인데요. 자, 우리 바쁘니까 자막 한번 켜놓고 어떻게 얘기했었는지 한번 분석만 해볼게요. 자, 이때 한화오션의 주가는 32,150원이었습니다. 자, 기업의 가치 대비해서 저평가에 있기 때문에 다른 기업들이랑 키 맞추기 과정을 통한 주가 상승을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다. 그림까지 다 그려놨었. 쌍바닥 만들고 주가는 급등을 할 거다. 그리고 실제로 한화오션 차트 보시면요. 제가 영상 찍었을 때가 이때예요. 쌍바닥 만들었고 다음날에 노란 색깔 매수 화살표 나왔죠. 얼마에 나왔어요? 33,400원. 그리고 이날 나왔던 타점을 그대로 우리 구독자분들한텐 실시간으로 문자를 드립니다. 제가 문자를 발송할 때 쓰고 있는 이 문자바다 사이트고요. 자, 개인 고객 주식 명사수 확인하시고 우리 전송 내역 한 번만 간단하게 볼게요. 자, 이때 보냈던 전송 내역을 자세하게 한번 보여드리면 발송 일자가 언제였습니까? 12월 20일 12시 30분. 자, 우리가 아무리 일 때문에 바빠도 밥은 먹고 일하잖아요. 점심시간에 문자 내용 확인하고 대응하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이때 한화오션은 제가 매수가는 34,000원 드렸고 목표가는 일단 대략적으로 73,000원 드렸어요. 그리고 간단하게 재료에 대한 내용 설명드렸고 가장 중요한 발신번호. 다른 사람이 보낸 거면 의미가 없죠. 근데 위에 나와 있는 제 번호 7775번에 8354 번호로 350분 정도 되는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전부 다 무료 전송해드렸습니다. 저는 뭐 이런 문자 보내고 돈 같은 거 안 받아요. 애초에 문자 사이트 요금제만 보더라도 무제한을 사용하고 있고 그만큼 여유가 있으니까 제 채널 성장에 도움을 주시는 구독자분들한테는 돈 같은 거 안 받고 전부 다 100% 무료 발송해드립니다. 애초에 유튜브에 다 나와 있는 내용을 바로 대응하기 어려우신 구독자분들한테만 그냥 문자 보내드리는 거예요. 뭐 크게 특별한 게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걸 확인하고 만약에 이 자리에 들어갔어 봐요. 지금 벌써 수익률이 130%, 140% 가까이 되네요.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실전 투자 관점에서 봤을 때도 세력들의 매수 타점, 매도 타점 분석하는 거 정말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보고 계시던 영상 있죠? 잠시만 멈추시고요. 위에 나와 있는 제 번호 7775번에 8354 번호로 여러분들이 타점이 궁금한 종목 있잖아요. 내가 실시간으로 문자를 받고 싶은 종목, 뭐 삼성전자면 삼성전자, 그 다음에 SK하이닉스면 SK하이닉스, 종목명만 그냥 주시면 돼요.
종목명 안 보내고 그냥 구독이라고만 보내시면요, 제가 어떤 종목인지 확인을 해야 되고 가끔 가다가 이제 누락되는 경우가 있으니까 종목명 까먹지 마시고 꼭 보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구독 버튼도 저한테 들어오는 문자가 100통이면 실제로 제가 영상 찍고 나서 구독자가 늘어나는 건 70명, 80명밖에 안 돼요. 그럼 이 중에서 누군가는 구독 버튼 안 누르고 그냥 문자만 보낸 거겠죠. 그러면 솔직하게 얘기해서 여러분들 저 속상합니다. 저도 이제 어떻게 보면 제가 뭐 개인적인 매매하면서 우리 유튜브 채널 구독자분들 잘 되라고 영상 찍고 잘 되라고 타점 보내잖아요. 그럼 여러분들도 give and take입니다. 제가 보내드리는 문자 내용 확인하고 수익을 봤으면요, 구독 버튼 눌러주는 건 어렵지 않잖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 이제 가끔가다 유튜브 댓글 보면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야, 한화오션 너가 운 좋게 하나 잘 맞춘 거 아니냐, 이런 분들이 있는데요. 한화오션 외에도 한화시스템이라는 종목을 제가 12월 12일자에 올려드렸었고, 자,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자막 켜놓고 보면 어때요? 박스권을 만들어주면 이 안에서, 여기 안에서 타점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이 자리를 우리가 공략을 해야 됩니다. 실제로 12월 12일자에 영상을 찍었었고 12월 10일이면 대략 이때네요. 이때 얘기하고 나서 실제로 박스권 만들었죠. 그쵸? 그리고 이 박스권 안에서 타점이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타점 나왔죠. 자, 그럼 이때 제가 문자를 보냈을까요? 안 보냈을까요? 당연히 보냈죠. 자, 아까 보여드렸던 문자바다 사이트 전송 내역이고요. 빠르게 확인 한번 시켜드릴게요. 자, 우리가 전송 내역 자세하게 봤을 때 발송 일자는 12월 23일. 자, 마찬가지로 점심시간에 보내드렸죠. 이때 이제 매수가는 23,500원 드렸고, 목표가 설명드리고 2차 목표가 설명드리고 재료 말씀드리고 발신번호는 제 번호. 저는 제가 보냈으면 보냈다고 얘기하고 안 보낸 건 그냥 말 자체를 안 꺼냅니다. 이때 참여하셨던 구독자분들은 대략 230분이고 실제로 12월 23일 같은 경우는 차트로 돌아와서 보면 이때죠. 12월 23일 월요일날 세력 타점이 얼마에 나왔어요? 23,200원. 그리고 나서 지금 주가가 어떻게 됐습니까? 타점 잡고 나서 이렇게 급등. 대략 수익률이 지금 한 70% 나오네요. 이거 외에도 제가 1월 초에 올려드렸었던 현대로템 같은 경우도 뭐 영상 틀어서 목소리 들으시면 이해가 좀 갈 거예요. 어떤 관점으로 봤었는지 한번 영상 틀어볼게요. 근데 어제자로 방향을 틀었잖아요. 이제는 간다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우리가 올라가는 구간에 또 급하게 추격 매수하고 부랴부랴 들어갈 게 아니고 지금부터 준비를 해야죠. 자, 이때도 제가 얘기했었죠. 방향을 완벽하게 상방으로 틀었다. 급등하는 구간에 부랴부랴 들어갈 게 아니고 지금부터 준비를 해야 된다. 이거 1월 초에 얘기했었죠. 그리고 현대로템 차트 보시면요. 타점 한번 나왔고 횡보하는 구간에서 방향 틀었죠.
그리고 지금 주가 어떻게 됐어요? 91,100원까지 올라갔죠. 그럼 제가 영상 찍었을 때 대비해서 지금 주가는 벌써 70% 급등. 자, 올라가는 구간에 부랴부랴 들어가실래요? 아니면 미리미리 준비하실래요? 선택은 여러분들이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제가 영상을 통해서도 검증을 했고 실제로 문자를 발송한 내역도 검증을 하면서 매수 화살표에 대한 내용은 제가 확실하게 알려드렸어요. 그러면 매도는요? 지금 보여드렸던 종목들은 상승이 진행 중에 있기 때문에 매도 화살표가 아직까지 안 나왔어요. 근데 어떤 종목이든지 매일같이 올라갈 수는 없어요. 그 종목들이 고점을 찍는 순간이 반드시 옵니다. 자, 대표적으로 이제 알테오젠이라는 종목이 있어요. 이 종목 같은 경우도 매수가 나오고 매도, 매수가 나오고 매도, 그 다음에 매수가 나오더니 작년에 최고점을 찍었을 때 매도. 어떻게 보면 굉장히 정석적으로 움직였는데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하나의 세력이 주가를 관리한 게 아니고 세력들의 손바뀜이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작년 동안만 주가가 몇 프로 걸렸어요? 700%가 올라갔던 거죠. 여러 번 세력들의 손바뀜이 있었고 그때마다 항상 고점에선 매도 신호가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실전 투자 관점으로 볼 때 우리가 들어가야 될 자리와 빠져나와야 될 자리 복잡하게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들께서 문자 한 통 보내시면 그 무엇보다 간편하게 확인할 수 있으니까 지금 여러분들께서 시청하고 계신 종목의 종목명을 남겨주셔도 괜찮고요. 아니면 다른 종목 어떤 거든 상관이 없습니다. 대신에 제가 얘기했죠. Give and take예요. 항상 구독 버튼은 까먹지 마시고 구독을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문자 남겨주세요. 아시겠죠? 그럼 이제 이어서 오늘 영상 한번 마무리 해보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두산로보틱스로 넘어와서, 자, 우선 앞에 제가 얘기했었던 이 세력들의 관점으로 지금 보면은 매집의 신호가 여기서 나왔고 매집봉까지 나왔어요. 그 다음 다시 한번 꾸준하게 매집 신호가 나오면서 어쨌든 간에 이 박스권을 잘 유지를 해주고 있죠. 그러면은 물량을 확보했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정리하는 상승 파동이 나와야 돼요. 근데 지금까지는 어때요? 이걸 갖고 우리가 지금 상승 파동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아니라고 봐요. 심지어 지금까지 들어왔었던 매집봉의 금액들, 거래대금 전부 더해보면 이미 조단위에요. 조단위. 뭐 100억 규모, 200억 규모, 뭐 1000억, 2000억 이 정도 수준이 아니고 이미 조단위의 자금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번 매집 같은 경우는 지금이야 우리가 모르겠지만 나중에 정말 큰 사이클이 나왔을 때 그때 가선 이제 이해가 될 겁니다. 아, 이게 결국에는 두산로보틱스의 물량을 확보하기 위한 과정 중에 하나였고 결국엔 다른 로봇주처럼 신고가로 가고 대시세가 나오는구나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하루 이틀 단타 관점으로만 보지 마시고요. 조금만 더 여유 있게 우리가 뭐 최소 3개월에서 6개월 정도 끌고 가면은 뭐 당장 10% 20% 수익에 만족하고 끝나는 게 아니고 뒤에 공 하나씩 더 붙여서 만족할 만한 결과 가져갈 수 있고 나중 가면 우리 다 같이 웃을 수 있으니까 괜히 다른 로봇주 급등한다고 내가 들고 있던 거 팔고 갈아타고 갈아타니까 빠지고 두산로봇 올라가고 이렇게 매매 타이밍 반대로 잡지 마시고요. 저랑 같이 하시면 제가 최대한 방송을 통해서도 좋은 내용 많이 말씀드리고 또 우리 구독자분들한테는 중요한 타점 나왔을 때 문자도 보내드릴 거니까 잘만 따라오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제가 준비를 했고요. 네, 다시 한번 또 관련된 내용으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